네, 안녕하세요. 김한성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에 안검성형, 그러니까 눈꺼풀 늘어짐에 대한 성형을 하고 난 다음에 생기는 주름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주름이 더 생긴다는 의미는 아닌데 주름이 약간은 더 보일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조금 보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눈꺼풀 늘어짐은요, 단순하게 요 눈꺼풀만 늘어지는 게 아니라 이마, 눈썹, 눈꺼풀이 같이 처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술을 통해서 눈썹 및 절개 거상을 하던 상안검을 하던 늘어진 부분을 제거해 주게 되거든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눈썹 및 절개 거상과 쌍꺼풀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특징적으로 늘어진 부분을 제거하기 때문에 눈 뜨는 건 훨씬 편해집니다. 그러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첫 번째, 눈썹 움직임이 살짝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이마의 주름도 같이 옅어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바람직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이 부분에서는. 근데 상대적으로 이마로 인해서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 것 때문에 덜 보이던 주름이 살짝 더 보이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 콧등 주름하고 눈가 주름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살짝 눌러보면 당연히 피부가 덮이죠. 억지로 이렇게 누르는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눌려진 느낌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주름도 눈가의 주름도 상대적으로 조금은 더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물리적인 그런 움직임 차이로 인한 것이라서 그거는 미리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간단하게 보톡스를 맞는 방법이에요. 보톡스를 맞으면 주름의 깊이도 옅어지고 그다지 신경 쓰지 않을 정도까지 됩니다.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워낙 눈썹 움직임이 심하시던 분들은 생각보다 좀 더 내려오는 게 많아서 이 공간이 좁아진 것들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마거상을 하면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되고 또 상대적으로 이 부분에 늘어진 것들도 펴집니다. 그렇지만 움직임으로 인한 주름들은 콧등이든 눈가든 직접적인 보톡스 시술이 효과 있습니다.